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양주시 덕정역 인근의 근린생활시설 매물입니다. 덕정역에서 도보 3분 약 680m가 소요되는 아주 가까이 자리하는 매물이고요. 도로 여건에 있어서 아주 뛰어남을 보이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발전 가능성이 아주 많은 양주 회천지구 건너편 매물입니다. 토지면적 216제곱미터 65.34평으로 구성되며 건물의 연면적 107.3제곱미터 32.4평이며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60%의 건폐율과 하한이 150%의 용적률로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면 5, 6층 정도의 층수로 연면적 250평 정도로의 개발이 가능할 듯 보여지는 매물입니다. 양주 IC까지는 2km의 위치에 약 6분이 소요되는 거리로 광역으로의 접근성에 있어서도 유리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양주 회천지구 5000세대 이상의 배후지가 매물의 도로 건너편 입주 예정인 가운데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상승될 여건이 마련된 매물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빌딩, 상가 등 다양한 종류로 개발이 가능하고요. 매물의 주변은 시중은행과 대형 프랜차이즈 드라이브스루 바로 이웃에 위치한 입지적 여건으로 개발 후 임대 시에도 높은 수익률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덕정역과 더불어 양주 회천지구의 대단위 입주를 남겨둔 지역에 아주 인접한 매물로 지금보다도 미래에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거라 예상되는 양주시 덕정동 근린생활시설 매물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시면 바로 연락을 드리겠고요. 유리한 금액에서 협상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직접 방문 오시면 매물과 매물의 주변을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